안녕하세요. 곡성 어그리꾼 윤현수입니다. 오늘은 우리 지역에 맞는 벼 신품종을 개발하기 위해서 오 세대에서 이 세대까지 육백구십팔 개 통, 그리고 주요 벼 품종을 심는 날인데요. 어, 참고로 우리 일반 벼 농가 포장과 다르게 우리 벼 육종 시험 포장은 이렇게 한 포기에 한 주씩 한 땀 한 땀 심습니다. 그럼 한번 손 모내기를 시작해 볼까요?
와, 진짜 속도 속도를 엄청 빠르시네요.
팀장님의 노하우.
안 되면 발, 저 발 밑에다가 밟아보러.
예.
그 던질면 팔 아프니까. 그 저 가운데 저 누가 저
줄 좀 당겨주세요.
집중! 돌아 집중!
시끄러 시끄러.
누구야? 거래요.
자, 이제 손모내기가 다 끝났는데요. 한 땀 한 땀 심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. 우리 농가들도 모내기 잘 하셔서 올해 꼭 풍년농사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